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뜨레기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에서 지금 하루 만에 일억 뷰를 달성한 오징어 게임을 잇는 드라마가 하나 나왔죠. 지금 우리 학교는, 그 지금 우리 학교는이 게임으로 나왔다 그래가지고 바로 들어와 봤습니다. 이 로블록스에서 옛날에 오징어 게임이 올라왔었죠. 여기에 지금 우리 학교는 이라고 치면은 당연히 네, 안 나옵니다. 외국 사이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All of Us are Dead라고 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썸네일도 지금 우리 학교는이라는 썸네일이 돼 있고 게임이 엄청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 중에서 어떤 게 퀄리티가 좋을지 바로 가봅시다. 일단은 보면은 지금 옷이 지금 우리 학교에서 나오는 그 교복이죠. 초록색 교복에다가 어? 누구야? 누가 내 친구 죽였누? 어어어, 저, 이 좀비다. 좀비다, 좀비. 아, 아, 누구, 누구세요? 누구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말라, 쏘지 말라 했다. 진짜. 확 그냥 막 그냥.
무서워.
자, 여기. 아! 자, 좀비 구경 좀 하겠습니다. 여기 있다, 좀비. 야, 좀비를 보면은, 아! 아, 여기서 보면 되겠다. 스나이퍼로 보면 되겠네. 자, 여기 좀비를 보면은, 어, 기어다니고 있는데, 빌런 아닌가? 일진, 일진. 그 한쪽, 아! 일진이 여기 있었구만. 어, 지금 좀비가 한쪽 눈을 잃은 그 일진 좀비죠. 근데 이렇게 약했나? 아, 이게 학교구나. 학교 옥상 가가지고 스나이퍼 하면 개재밌겠다. 옥상 가는 동안 혹시라도 좀비 떼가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아무 일도 없었다. 아무 일도 없었다.
어? 뭐야 여기는? 어, 이거 옥상 어떻게 가지? 어, 뭐야 여기는? 아, 옥상이다. 나이스. 여기서 스나이퍼를 하면은 헤드샷. 아, 잠깐만, 사람인가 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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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빡이로 만들어버렸네? 탈모를 만들어버렸네? 아, 쟤 따라가고 있는 도와줘야 되겠다. 헤드샷, 헤드샷. 또 다른 친구들을 도와줘. 아!
꺼져!
아! 아, 여기 송전탑도 올라갈 수 있나 보다. 역시 스나이퍼는 높은 데서 하는 게 꿀맛이지. 어차피 여기는 못 올라올 거 아니야.
누구인가?
나와, 내 자리야 임마. 자, 여기서 스나이퍼를 하겠습니다. 아! 어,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일진놈, 일진놈, 일진놈 죽어. 어, 어, 아따가. 일진, 일진, 일진 졸라 많어. 죽어. 뭐야, 슬라이딩 하고 와서. 아, 맞네. 이거 도서관에서 슬라이딩 몸 던져가지고 다리 잡아가지고 넘어뜨리잖아. 그거를 재현했나 보다. 이렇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쭈빼기.
어, 아이고 미안. 어! 카즈님, 난 도와주려고 그런 건데. 아, <laughs> 미안해. 너 때문이야. 아, 여기 안으로는 어차피 못 들어오나 보다. 응, 킹 받죠? 킹 받죠? 킹 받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킹 받죠? 아무것도 못하죠? 음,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아무것도 못하죠? 내 바로 앞에 있는데 아무것도 못하죠? 물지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감염도 못 시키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 넌 아무것도 할 수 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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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안에 태양은 두 명일 수 없는 법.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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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안에 태양은 두 명일 수 없어. 덤벼라! 덤벼! 종, 종 바꿔, 종 바꿔. 아! 야! 야! 야!
오늘부터 저는 뜨레기가 아닙니다. 어? 카젠인데? 카젠아 hi. 아, 아, 아 맞다. 인사를 한다는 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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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을 해 눌러볼라. <laughs> 자, 첫 번째 게임이었고요.
무서워.
두 번째 게임. 아, 지금 플레이어가 한 명이네요. 음, 왜 한 명일까? 음, 뭐지? 전혀 학교와는 상관이 없어 보이는데?
망겜 같아요.
지나가는 이거 귀염둥이는 뭐야 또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길 좀 물을게요. 이거 호원고 어디인가요?
아, 귀찮네.
호원고 어디냐고요? 아, 킹받네. 어, 여기 보면은 게임 플레이라고 적혀있네요. 게임 플레이. 어, 아, 칠 더하기 오. 이거 모르면 바보가 어디서 십이지. 어, 좀비다, 좀비. 칠, 삼, 이십일. 육 더하기 육은 십이. 좀비를 킹받게 피해 주시고요. 팔 빼기 일은 칠. 일 곱하기 일은 일. 길 막고 있으면 어떻게 가라? 옆으로 가면 되지요. 어, 이쪽으로 오지 마, 이거. 이쪽으로 오지 마. 오 곱하기 육은 삼십. 어? 아, 이렇게 통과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게임은 좀 퀄리티가 좋아 보이는 만한 거 없나? 어? 오리지널! 오리지널이라고 써있는데? 뭐야 여기는? 세 번째 게임에 들어왔는데 일단은 퀄리티가 지금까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헬리콥터도 부셔졌다. 여기에는 machine gun, machine gun이 있어. 머신 건 있으면은 애들 다 잡는 거 아니야? 어, 머신 건 들었어. 이 초록색 빨간색은 뭐야? 아, 뭐 울리고 있는 건가? 뭐 좀비 오는 거예요? 뭐야? 뭔데 뭔데? 아, 이게 호산고등학교 옥상이었네. 아, 뭐야 뭐야 뭐야. 어디 좀비 있어요? 뭐야, 벌써 다 죽은 건가? 다 탈출한 건가? 왜 아무도 없지? 어, 이 친구는 괴롭힘 당하던 여자애 아닌가? 지금 핸드폰을 찾으러 교무실을 찾고 있나봐. 자, 일단 일 층으로 내려가 봅시다. 점프. 아! 아! 어! 어! 뭐야? 어! 아, 좀비가 쳐들어오고 있어요? 이거 뭐야, 총알 나가고 있는 거 맞아? 쏘고 있는 거 맞아 나 이거? 야, 빨리 튀어 튀어 튀어. 버스를 타야 되던 봐. 버스 문 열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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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전우가 죽었어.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좀비들이 안녕을 하는데? <laughs> 좀비들이 안녕을 하는데? 아, 좀비 죽이지 마. 너무 귀엽잖아. 안녕을 한다고. 안녕. <laughs> 제 손 흔들고 있는데? 에이, 좀비들이 너무 귀엽잖아. 야, 우리들이 더 나쁜 거 되는 거야. 좀비 죽이지 마. 쟤네들이 우리 죽일 마음이 하나도 없어 보인다고. 아, 제대로 만든 게임 없을까? All of Us Are Dead by 넷플릭스 평점이 이십오 점인데 여기 백 퍼센트가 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학교다. 학교다 학교. 뭐지 이건? 어? 칼을 구할 수 있어요? 일단은 쌍칼. 자, 일단은 학교 교실로 들어가면 교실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앉아 있읍시다. 자, 학생들 들어오세요. 수업 시장이라고요. 어, 선생님, 선생님 오늘 수업 뭐예요? 야, 과학 선생님한테 시체 썼는 냄새 나지 않냐? 선생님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어, 뭐야? 어, 좀비다. 좀비가 오고 있어요? 좀비 디펜스 게임이네. 오, 효산고등학교 운동장 잔디. 아! 무조건 칼로만 해야 되나봐. 총이 없어. 어, 물린다 물린다.
감염된다 내 친구. 아, 야 도망가. 아, 밀지마. 나는 건물 위로 들어가겠어요. 야, 카페테리아도 있고 이게 학교 좋네. 여기 매점인가봐.
아줌마, 메론빵 하나랑 콜라 하나만 주세요.
응, 안돼.
레기님 햄버거 주세요.
너 빵 셔틀이니? 좀비나 잡으러 가야 되겠다. 어, 여기서 혼자서 다 잡고 있어. 뱀파 죽었구나. 그래, 나도 한번 출전을 해볼까? 덤벼라. 허, 허, 허. 찌르기 찌르기 찌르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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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선생님 선생님 오지마. 가자. 하루만 지났는데도 이렇게 많은 게임들이 나온 거 보니까 조만간 지금 우리 학교는을 소재로 한 게임들이 엄청 많이 올라올 것 같네요. 그렇다면은 뜨바.